다음 중 선분 비씨와 선분 디이가 평행한 것은, 자, 평행한지 알아보려면 선분의 길이비가 같은지 확인해 보면 되겠죠. 자, 봅시다. 삼 대 이는 사 대 삼. 길이비가 같나요? 아니죠. 그래서 두 변이 평행하지 않습니다. 자, 이 번도 살펴볼까요? 사 대 이는 육 대 삼. 자, 둘 다 이 대 일이죠. 두, 둘 다 이 대 일, 이 대 일. 길이비가 같습니다. 그럼 이럴 때 우리는 선분 D와 비씨가 평행하다. 이렇게 얘기할 수 있죠. 자, 이 번 체크. 그다음 삼 번 한번 살펴볼까요? 자, 에이비 대 비디는 에이씨 대 씨이가 성립해야 되죠. 그래서 십 대 오는 십일 대 육. 어때요? 길이비가 같지 않죠? 삼 번도 아니고요. 그 다음에 이거는 이에이 대 이씨는 B, 디에이 대 디비 이게 성립해야 돼요. 그럼 사 대 십이는 삼 대 십. 길이비가 성립하지 않죠. 같지 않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두 변이 평행한지 알아봅시다. 디에이 대 에이비가 이에이 대 에이씨가 되는지 확인해봐요. 삼 대 육은 이 대 오. 어때요? 같지 않죠? 그래서 오 번도 탈락. 정답은 이 번입니다. 오른쪽 그림의 삼각형 에이비씨에서 선분 D, 선분 에프이, 선분 디에프 중 삼각형 에이비씨의 한 변에 평행한 선분을 찾으시오. 자, 여기 있는 선분 디에프와 선분 비씨가 평행한지 살펴봅시다. 그러려면 에이디 대 디비가 에이에프 대 에프씨 이렇게 돼야 되겠죠. 그럼 육 대 오는 육 대 육 어때요? 길이비가 같지 않죠. 선분의 길이비가 같지 않아서 선분 디에프는 탈락입니다. 자, 그 다음에 선분 디이와 선분 에이씨가 평행한지 한번 확인해 볼게요. 자, 그러면 우리는 뭘 확인해야 돼요? 그렇죠. 오 대 육은 오 대 오. 얘도 오 대 육은 오 대 오니까 선분의 길이비가 같지 않죠. 그래서 선분 디이도 평행하지 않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선분 에프이 살펴볼게요. 선분 에이비랑 평행한지 살펴봐야겠죠? 그러면 육 대 육은 오 대 오 어때요? 선분의 길이비가 일 대 일로 같죠? 아, 그래서 선분 에이비와 선분 에프이가 평행하구나 이런 걸 알 수 있어요. 자, 그러면 삼각형 에이비씨에서 삼각형의 한 변 에이비에 평행한 선분은 선분 에프이가 되겠죠? 오른쪽 그림과 같은 삼각형 에이비씨에서 다음 보기 중 옳은 것을 모두 고른 것은 기역, 선분 에이비와 선분 에프이가 평행하다 했어요. 그러면 선분 에이비와 선분 에프이가 평행한지 선분의 길이비를 확인해 볼까요? 그러면 십이 대 팔은, 자, 십이 대 팔은 십 대 십이에요.
자, 어때요? 얘는 평행하지 않죠. 선분의 길이비가 같지 않습니다. 얘는 삼 대 이고요. 얘는 일 대 일이죠. 같지 않아요. 그러면 선분의 길이비가 같지 않으니까 두 변이 평행하지 않겠죠. 기역은 아닙니다. 자, 그 다음에 니은 한번 볼까요? 선분 비씨와 선분 디에프가 평행한지 물어봤어요. 자, 그러면 이 두 변이 평행하다는 거죠. 그러면 육 대 구는 팔 대 십이. 길이비가 성립하는지 확인해보면 아, 둘 다 이 대 삼으로 길이비가 같은 것을 알 수 있어요. 자, 그러면 두 변은 평행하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죠. 그리고 얘가 평행하니까 이제 어때요? 여기 동위각의 크기가 같겠죠. 그러면 삼각형 에이비씨와 삼각형 에이디에프는 대응각의 크기가 같으니까 에이에이 닮음이라고 얘기할 수 있어요. 자, 그래서 디귿도 맞는 말이죠. 그 다음에 각 A와 각 비디이의 크기가 같은지 물어봤어요. 그럼 이 각과 이 각의 크기가 같으려면 이 두 변이 평행하면 되겠죠. 왜냐하면 위치가 동위각이니까 동위각의 크기가 같으려면 이때 이 두 변이 평행하면 됩니다. 자, 평행한지 확인해봐요. 구 대 육은 십 대 십이죠. 평행해요? 아니죠. 아니니까 이 두 각의 크기도 같지 않습니다. 정답은 니은, 디귿 삼 번입니다.